네, 잘 보입니다.
네. 네, 사실은 제가 R C N N 이해를 진짜 잘 못해서 이것도 조금 내용이 어, 확신, 확실하다고는 잘 생각이 안 들지만 일단은 최대한 이해한 만큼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어, 알씨엔엔은 이제 Regions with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Features를 어, 줄인 말로 이제 도메인은 object detection 쪽이고요. 이게 object detection을 도메인이라고 말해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 네, 일단은 그래서 도메인 논문에 따라서 계속 말씀드리면 도메인에는 처음에는 이제 다양한 visual recognition task에서 어, 다양한 발전은 이제 시프트와 HOG 이 기법들을 기준으로 이제 처음에는 연구가 되었었다가 이제 당시 가장 좋은 앙세 네, 이런 방법들로 주로 연구를 진행해 왔다가 이제 나중에 어 씨엔엔 이제 엄청나게 크게 발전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CNN 연구를 주로 하게 되었었는데 이제 그전에는 이런 시프트나 HOG 이런 방법들이 사용이 되었었다. 그리고 또 그전까지도 막 엄청난 연구는 진행되지 않았다. 그러다가 이제 어 이런 recognition 어 visual recognition task가 사람의 인식 과정을 기반으로 연구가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어 그런 흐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의 인식 과정은 보통 downstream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Downstream은 그냥 그 low level feature부터 어 high level feature를 이렇게 점진적으로 특징을 공부 특징을 이제 학습하는 방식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down downstream에 hierarchical하게 feature를 구하는 연구가 필요하다는 어 문 의식이 있었고 문제 의식이 있었고 그때 이제 이런 씨엔엔을 사용한 방법으로 얘기가 됐었는데 하지만 그 씨엔엔은 localization 문제가 있었고 이제 localization 하면은 위 물체의 위치를 어 찾아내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 이미지 내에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서 이제 localization 문제랑 네, 씨엔엔이 그때 AlexNet이 또 엄청나게 어 성공을 거두었었는데 그때 그 large scale dataset이 또 이 씨엔엔을 훈련시키는데 필요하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그런 어 labeling된 large scale dataset이 어 그렇게 부족했다는 문제점과 또 어, localization이 씨엔엔으로 딱 해결이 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뭐 regression이나 sliding window detector 등의 어, 해결 방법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객체 탐지에 CNN 모델을 응용한 이 R CNN 논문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 논문은 그 당시 분류 모델로 유명했던 AlexNet 모델을 기반으로 이제 어, 두 가지 문제점을 해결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large scale dataset이 필요한 문제는 이제 pre-training과 fine-tuning을 통해 적은 데이터로 훈련이 가능하게 CNN 모델, CNN 모델이 적은 데이터로 훈련이 가능하게 했다는 어, 문제 해결 방법이 있었고, 또 두 번째로 localization은 이제 어, 객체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영역을 제한해서 이 영역은 이제 boundary box로 표시를 해서 어, 객체 위치를 좀 추정한 추정을 해서 object detection이 최종적으로 씨엔엔을 통해서 가능하게 했다는데 어, 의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씨엔엔이 supervised learning을 학습하기 위해서 대용량 라벨 데이터가 부족했는데 이를 이제 image set, ImageNet 어, 그때 그 아이엘에스비알씨 dataset을 통해서 사전 학습을 진행한 AlexNet을 가지고 이제 파스칼 데이터라는 또 다른 dataset을 이용해서 fine-tuning, 도메인에 특화된 fine-tuning으로 이제 학 씨엔엔 학습시켰다는 contribution이 있고 의의점이 있고, 그다음에 localization은 region을 이용한 방법으로 어, 객체 탐지를 가능하게 했다는 방법에 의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버뷰를 보시면 이러한 논문에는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논문은 이제 거기에 직접적으로 문장이 이렇게 세 가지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어, 뒤에 appendix 쪽에 boundary, bounding box regression도 적혀져 있거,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어, 중요한 것 같아서 근데 그냥 이렇게 저는 이렇게 글로 썼고, 그 다음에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입력된 이미지가 있고 이제 region proposal 생성 모듈을 통해서 이제 region들을 추출을 하게 됩니다. 거의 이천 개 정도 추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대충 이제 씨엔엔에 입력하기 위해선 고정된 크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warp라는 resize 어, 기능을 통해서 고정된 크기로 맞추고, 그다음에 씨엔엔을 통해서 특징 벡터를 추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softmax 대신에 이거는 에스브이엠을 통한 분류를 했었고요. 그 당시에는 에스브이엠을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나중에는 bounding box regression이라는 모듈도 있는데 이를 통해서 bounding box의 그런 위치나 이런 크기도 조정을 좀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더 자세히 볼, 수- 말씀드리면 이제 일 번부터 이제 region proposal이라고 어, 소개를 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미지 내에서 selective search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여서 이천 개의 어, region을 찾아 생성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selective search 알고리즘은 이제 이미지를 segmentation해서 어, 생겨난 이런 작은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 영역들을 또 유사도를 기반으로 계산을 하고 이제 가장 높은 유사도를 가지는 영역으로 계속해서 합치다가 이천 개를 이제 딱 이천 개가 딱 됐을 때 멈추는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 구현할 때 무슨 OpenCV에서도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하는 걸로 일단은 저는 찾아는 봤는데 어, 네, 그렇게 하고 OpenCV 라이브러리에서 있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천 개의 그런 후보 영역들을 추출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막 화질이 안 좋은 것도 있고 막 비율, 원래 있던 이미지의 비율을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늘린 그림도 보이실 텐데요. 이게 왜냐면 그 region proposal이 되게 임의의 크기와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씨엔엔은 고정된 입력 크기를 받고 그래서 어, 이러한 걸 위해서 입력을 맞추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비율을 신경 쓰지 않고 어, warp 했다고 하는데 이거 resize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에 근데 어, P는 패딩 어, 규칙이 또 있긴 한데 어, 사실 잘 이해가 안 가지만 뭔가 패딩을 했다고 합니다. 그 추가로 어떤 기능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이건 잘 <laughs> 확인을 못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는 그냥 사이즈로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어, 고정된 크기로 이렇게 이제 이 당시 AlexNet 입력은 이 이백이십칠, 이백이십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변환한 region을 또 pre-training 및 fine-tuning 된 씨엔엔에 입력해서 특징 벡터를 추출했습니다. 이때 이 과정은 이제 먼저 ImageNet으로 사전 훈련된 AlexNet을 어, Pascal dataset을 통해 또 fine tuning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때 이 dataset을 구하는 부분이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어, 아이오유라는 어, 기능, 이 식을 통해서 dataset을 좀 선별합니다. 선별한다고, 아, 네, 선별합니다. 네, 아이오유라는 게 뭐냐면 일단은 두 영역의 교차 영역의 넓이를 합 영역의 값으로 나눈 값인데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객체 ground truth bounding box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selective search로 구한 bounding box 간의 아이오유를 이렇게 구합니다. 이게 겹친 영역이고요. 합친 영역은 이 전체 이런 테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IOU 값이 일정 값을 넘기면 positive 샘플, 그 기준치 미만이면 negative 샘플로 구분하게 되는데 positive 샘플과 이 negative 샘플을 섞은 어, 백이십팔 개의 mini batch로 이제 AlexNet을 fine tuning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씨엔엔을 통해서 추출된 특징 벡터를 어, 입력으로 받아 에스비엠이라는 어, linear function을 통해서 각 특징 벡터가 어떤 클래스에 속하는지 이제 스코어를 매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어, 이 클래스, 이 스코어를 매기는 게 클래스당 하나의 linear 에스비엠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클래스당 이런 binary S, linear 에스비엠으로 얘가 속, 이 클래스에 속하냐 아니냐를 이제 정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따른 어 잠시만요. 그래서 어 네, 각각의 클래스의 스코어를 점수를 매기고 그 다음에 이 에스비엠도 훈련을 시킬 때 dataset을 IOU 값을 기준으로 구하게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영 점 삼을 기준으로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negative 샘플들만 dataset에서 선별하게 되고 positive 샘플은 ground truth bounding box로만 어, 무조건 정해서 dataset을 구성을 해서 훈련했다고 합니다. 다음에 여기를 제가 이해를 잘 못했는데 일단은 제가 이해한 바로는 bounding box regressor가 마지막에 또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측된 객체의 boundary box를 정확히 조정하기 위해서 어, 있는 별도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제 이 P가 region proposal의 그 정확한 좌표거든요. 그래서 엑스와이가 중심점, 그리고 더블유에이치가 width와 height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 G는 ground truth이고 정확하게 대충 말씀을 드리면 이 디엑스피는 어 대충 음 마지막에 그 씨엔엔에서 추출된 feature이라고 feature인데 이거는 이제 이 feature를 그 bounding box regression 이 모델의 가중치랑 같이 곱을 해서 네, 이 곱을 한 거랑 음.
어, 그 원래 값 좌표의 y들랑 이렇게 뭔가 곱을 해서 이게 예측된 그 bounding box의 좌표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해가 잘은 안 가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근데 음 여간에 최종적으로 이 여기 나와 있는 이 W를 이 어 이 argmin을 통해서 이 타겟과 이 값의 이 regression 모델의 가중치를 이제 타겟과 가중치를 통한 값을 계속해서 줄여나가는 걸로 모델을 학습한다고 합니다. 네. 참고로 이 T는 이제 ground truth boundary box의 좌표와 그리고 어, proposal을 통하여 구한 bounding box의 좌표들 사이의 차이를 정규화한 값이고요. 결국 이 차이가 ground truth와 proposal에 의해 구해진 좌표 간의 차이를 제일 최소로 만들기 위해서 가중치가 계속해서 optimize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